자, 우리가 그 아버지에 대한 무서움, 이게 관계 어려움이 있는데 사람들에게 이제 사람들이 나를 이상하게 보면 어떻게 하나, 이제 그런 것이 어렸을 때 아버지에 대한 생활사 탐색에서 보니까 관련이 있다. 이제 이런 것까지 나왔을 때 심상 작업을 했어요, 아버지. 그러면 그 이후에 심상 작업 후에 reflection을 어떻게 좀 다루어야 되나, 이거를 조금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우선은 이제 심상 작업에서 나온 그 부분이 어떤 거를 했냐 그러면은 이제 아버지가 문을 두드려도 너무 무섭고 긴장이 되고 그 다음에 되게 이제 뭐 그런 이야기가 내담자가 이제 앞부분에서 나왔다면 상담 중기 정도 가서 이제 그것을 다루는 것이 이제 방법으로 상담자가 이제 이미지를 사용하는 거죠. 먼저는 이렇게 같이 있으면 불편하고, 그 다음에 자꾸 이제 긴장감이 들고 무섭고, 이런 것들을 좀 이미지를, 그런 무서움을, 긴장감을 이미지로 표현하면 좀 어떤 이미지로 나오냐 그럴 때 이제 이미지를 표현하는 부분들이 대부분 까맣다라는 이야기가 참 많이 나와요. 까맣다, 그리고 크기는 크다, 잉크가 퍼져나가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그것에 이름을 붙여보니까 약간 이미지는 그러는데 블랙홀이다, 이까지 했어요. 그런데 이제 이 작업에서 시간이 끝났거나 아니면 다루지 못했을 때 이걸 그냥 그대로 놔둬야 되는지 아니면 좀 그 이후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해볼게요. 이제 이거는 이제 심상작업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미지로, 그 두려움을 이미지로 표현해서 그 이미지에 대한 것들을 좀 구체화시킨 거죠. 그까지 한 거예요. 단계로 말하면 1단계. 그 부분을 했다. 그러면 그 다음 얘기에서는 내담자들이 그것만 해도 내담자들이 그 다음에 어떠냐 그러면은 그렇게 무서웠던 아버지에 대한 것이 조금 줄어든다 그래요. 그리고 아버지가 너무 커서 갈 수 없었는데 좀 작아졌다, 이런 이야기를 대개는 내담자들이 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이제 그 앞부분에 진행했던 것을 첫째는 가져오는 거죠. 자, 민들레 씨, 우리가 지난 회기에서 아버지에 대한 무서운 긴장감을 이미지로 표현했고 그 이미지의 이름 우리가 블랙홀이라고 했습니다. 기억나실까요? 혹시 그 블랙홀의 이미지나 이런 부분들이 블랙홀이 내 앞에 있었고, 그리고 나하고 한 이렇게 거리가 한 5걸음 정도, 한 10걸음 정도 이렇게 이제 걸음으로 할 수도 있고 센치로도 나타날 수 있잖아요. 그 거리가 있다고 했었죠. 네, 이제 그게 혹시 일주일 동안 그 이미지가 떠오르거나 아니면은 그런 부분이 있었을까 하고 그 이미지가 어떻게 일주일 동안 있었는지를 먼저 물어보는 게 필요해요. 왜냐하면 이미지는 굉장히 강력해서 내담자들에게 이게 사라지지 않고 그 이미지가 계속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이게 긍정적으로 보여준다는 거죠. 그리고 그러면 이제 대부분 그 아버지가 그렇게 무섭고 이랬는데 똑같이 문을 두드렸는데 이전보다는 좀 덜 무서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버지가 좀 작아 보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럴 때 여기서 조금 한 번 더 들어가 이제 두 번째 스텝이 뭐냐면은 우리가 안전거리로 이 안전거리를 배웠잖아요. 내비게이션 그 워크북 책에 어디를 보시냐면은 안전기지를 내담자하고 작업을 해서 안전기지가 대부분 어렸을 때 이제 핑크색 하늘 뭐 애기 이런 이야기도 되게 많이 나와요. 내담자들 안에서 공통적인 것 같아요. 그런 얘기도 많이 나오는데 안전거리 그 내비게이션 워크북 책 113쪽에 안전거리를 보면은 이런 것이 나와요. 이 안전거리를 하는 이유가 무서움이라는 건 내가 압도된다는 거거든요. 그 대상에게. 그러니까 내가 통제할 수 없어서 무서운 거예요. 근데 이 안전거리 심상이라는 거는 이미지로 떠올려서 이제 1단계를 했으면 두 번째는 그 조절할 수 있다라는 조절감을 주는 거예요. 궁극적인 것은. 그러니까 내가 그 무서운 대상이지만 조절할 수 있다는 거. 그러면 조절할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말로 하는 거는 별로 내담자들이 가져오는 게 어려워요. 그래서 이 안전거리 심상은 이 거리라는 게 명확하게 우리가 보여지는데, 예를 들어서 골리앗과 다윗 이렇게 했을 때 골리앗이 어마어마한 거대한 적이잖아요. 다윗은 조그만 거고, 대부분은 우리가 이렇게 내담자들이 생각해요. 나는 정말 작은 아이고 아버지는 골리앗처럼 거대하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볼 때 뭐라고 얘기를 하냐 그러면 그 거리가 가까이 있으면은 그게 거대한 골리앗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거리가 내가 조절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는 그 거대한 골리앗이 하나의 그냥 나하고 비슷한 사람 정도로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이 안전거리 심상이 되게 안정감을 주고 조절감을 준다는 거죠. 이렇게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이제 이 흐물흐물하고 이런 퍼지고 블랙홀처럼 생겨지는 크기를 좀 더 구체화시켜야 돼요. 거리로는 내 앞에 있는데 커요라는 것이 크다라는 게 잘 몰라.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거리와 크기를 조금 더 해요. 크다 그랬는데, 아, 그러면 거리는 내 앞에 있고 방향은 나하고 한 10걸음 정도 혹은 50cm, 70cm 정도 있다면 그 큰 크기는 기준을 키로 얘기하면 돼. 나보다 좀 더 키가 크나요? 아니면 좀 더 작나요? 이렇게 얘기해요. 이 키로 높이를 해요. 그러면 대부분이 처음에는 아주 거대한 골리앗처럼 크다고 얘기해요. 나보다 한 두세 배 정도 크다고 봐요. 그러냐. 그런데 여기에서 이마나 이마나 해야 된다라는 것은 민들레 씨의 어깨선 정도로 보이네요. 높이로 말하면 어느 정도일까 해요. 그러면은 사실 어깨선 정도면 내가 볼 수 있는, 아래로 내가 쳐다볼 수 있는 정도의 높이네요. 다시 우리가 이제 로샤에서 볼 때 이렇게 그 뭐라 그러나, 입체적으로 보여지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거리에 대한 것을 조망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쳐다보는 것은 엄청난 거고, 측면에서 위에서 내려다보는 것은 좀 더 다른 의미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높이에 대한 것을 거리와 함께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은 자기가 볼 때 전혀 생각하지 못했는데, 맞아요. 저 이 정도 있어요. 자, 지금 내가 내 앞에 10걸음 정도에 있고 내 아래에 어깨선 정도에 있는 그 블랙홀 같은 이미지, 이것이 어떻게 보이시나요? 다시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어떻게 물어보나요? 하면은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아, 그렇게 작아 보이네요. 그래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근데 작아 보인다는 크기까지 얘기하고 높이까지 하고 거리까지 얘기했잖아요. 그러면은 그렇게 하고 나면은 어떻게 해요? 이제는 우리가 처음 갖고 왔다라는 것은 뭐라고 해야 되나요? 무서움이잖아, 긴장감. 그러면은 내가 그 아버지에 대한 처음에 무서움이 최대치가 100이라면 100의 정도에서 긴장이 되고 싫고 이랬는데 지금 이미지로 이렇게 블랙홀을 했을 때 어느 정도였어요? 그러면 한 80 정도로. 지금 이제 높이로 내가 봤을 때 이 정도 했을 때는 어떠냐? 그럼 이 무서움 긴장감이 한 50 정도로. 이게 이렇게 구체화시켜지는 것을 거리와 높이로 물어보는 거죠. 결국은 무서움에 된 거니까. 그럼 이제 이 예를 들어 50이다 된다 그러면 이 50이라는 무서움은 어느 정도일까요? 이거 무서움 정도는 아니고 약간 긴장되는 거 싫어하는 그 정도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조금 우리가 이동할 수 있고 이 블랙홀은 정지되어 있는 상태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정지되어 있다면 내가 조금 더 의자 위에 올라가서 한번 내려다 볼 수 있어요. 그럼 좀 더 크기가 달라지게 보이죠. 그리고 내가 거기에서 멀리 멀리가 아니라 지금 이제 50cm라고 한다면 1m 뒤로 그리고 내가 이제 내 앞에 있는 것을 내가 앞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거리를 이동하는 거예요. 자, 방향을 바꿔볼게요. 앞에 가서 1m 앞으로, 2m 앞에서 멀리 높이서 한번 내가 한번 뒤로 돌아서 한번 바라볼게요. 이래요. 자, 지금은 그 블랙홀이 어떻게 보이나요? 아, 나를 빨아들일 것처럼 보여진 블랙홀인데 이제는 그냥 하나의 까만 뭐 점처럼 보이네요. 이래요. 아, 그럴 때 어때요?
자기가 이제 조절하고 이렇게.
네, 내가 조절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 감에 대해서 지금 무서움이라는 처음에 얘기했던 이 부분이 아버지에 대해서 굉장히 작아졌네요.
응,
자, 이제는 민들레 씨가 그 작아진 아버지에 대한 이미지를 지금 한번 그대로 지금 한번 다시 느껴보고 이제 정말 작아진 점으로 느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아버지에 대한 이런 무서움이 아, 내가 조절할 수 있다라는 거네요. 자, 그러면 아버지가 소리를 노를 토크하고 얘기를 해요. 그럴 때 항상 뭘 떠올릴까요? 자, 이 작아진 지금 이 거리에 두고 있는 블랙홀. 자, 이제는 블랙홀이 뭘로 보이네? 하나 점. 아버지가 소리가 들리고 할 때 그 점을 이미지로 이렇게 딱 치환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미지 하는 것처럼. 이게 블랙홀이었는데 지금 블랙홀이 아니라 뭔가요? 거리와 높이를 해보니까 작은 점, 뭐 조그만 아니면 뭐 이런 까만 뭐 천 이 정도다. 아, 내가 내 손으로 이렇게 내 손 안에 있는 거네요. 이렇게 내가 조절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다시 집으로 갔어요. 자, 이제 집에 가기 전에 집에 아버지가 노크했어요. 자, 노크하면 두려움이 확 올라올 때 지금 있던 이 이미지를 아버지한테 넣는 거예요. 이 이미지라는 건 그 사람에 대한 상대의 감정을 압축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너무 용량이 크면은 압축해버리면 되게 작은 걸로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미지라는 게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보고 얘기를 하면 이제 그렇게 무서움들이 굉장히 이렇게 아주 작아지는 거죠. 왜냐하면 대상은 있지만은. 그래서 그걸 이제 상담에서 다루고 이제 실제로 아버지를 봤을 때 그렇게 이미지를 치환하고 아버지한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빠 저한테 이제 저 지금 이런 거 안 돼요. 이렇게 이제 뭔가 얘기를 해본다든가 이제 새로운 시도와 접근을 해보는 거죠. 그런 것들이 이제 이 이미지의 심상 작업의 1단계 이후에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아집니다. 그러면 상당히 이제 이 내담자가 불안을 조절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됩니다. 네.